오랜만이야, 라커야. 동물이 넘쳐나고 있어. 이리 와, 꼬맹아. 엄마 여기 있어. 하루 종일 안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좋은 기운을 다 빨아들이고 오늘 정말 좋은 날이 될 거야. 우와, 쟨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. 드디어 예쁜 볼거리가 생겼네. 야, 꼬맹아, 엄마는 널 사랑해. 생물학에 꼭 가야 하나? 나 돌아올 때까지 여기 있어. 알았지? 이렇게 시끄러운데 내가 어떻게 잠을 자냐? 내 생각도 안 들리잖아. 이 플레이리스트 멋진데? 내 귀에서 피나려고 해. 어? 내 생각이 들린다. 아니네. 음악이 새어들어와. 더 이상 못 참겠어. 3시간째라고. 난 이제 끝이야. 다신 잠 못 잘 거야. 누가 이렇게 팝 음악을 크게 듣지? 좋은 기타 리프 소리가 안 들리잖아. 멈춰야겠어. 문 열어. 안녕. 저 쓰레기 좀 꺼라. 싫어. 알록달록한 꽃 따윈 싫다고. 여기 꽤 멋지네. 내가 너네보다 더 열심히 놀 수 있겠는데? 우후!
셰익스피어는 단어를 시로 승화시키는 놀라운 재능이 있어요. 어? 벨라가 포장지를 떨어뜨렸어. 자, 여기 벨라, 이거 떨어졌어. 나도 알거든. 그거 말고도 아주 많이 있어. 어머나! 잠깐만. 너 일부러 버리는 거야? 넌 지구의 적이야! 이러면 지구를 죽이는 거라고! 환경보호를 위해서 우리 몫을 해야지! 그래? 그러면 내 쓰레기도 좀 버려줄래? 이제 됐지? 전쟁이다! 얘들아, 도대체 뭐 하는 거니? 제가 먼저 그랬어요. 너희 둘 다 장갑 껴! 그리고 바닥 깨끗이 닦아! 안 돼요. 셰익스피어가 부끄러워하겠어. 말도 안 돼. 난 더 이상 말썽에 휘말릴 수 없어. 혼자 청소를 해야 하는 한이 있어도. 이 사진들 좀 봐.
에헴, 넌 청소 안 할 거야? 우리 둘 다 벌 받는 거잖아. 난 너무 걱정돼. 혼나는 게 너무 무서워서. 쓰레기를 다 치워야겠어. 또 쓰레기를 버리기 싫거든. 나중에 봐. 으아, 쟨 왜 저렇게 뻔뻔하지? 아휴, 이렇게 또 만나는구나, 얘들아. 쉿! 제발 때리지 마. 겁쟁이들. 왜 내 열쇠가 말을 안 듣지? 으아! 아야! 벨라의 비밀이 들통난 것 같네요. 벨라가 테오를 좋아해? 아니야, 아니라고! 저리 비켜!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? 이건 분명히 악몽일 거야. 여기 무슨 일이야? 저거 내 사진이야? 잠깐만. 벨라가 적고 있던 건 내 이름이었어. 그리고 내 사진을 보고 있었던 거야. 이제 모든 게 이해가 돼. 벨라가 날 좋아하고 있었어. 정말 말도 안 돼. 난 바보야, 바보. 안녕, 벨라. 자, 너처럼 귀여운 인형이야. 잠깐, 나도 너한테 줄 게 있어. 이거 멋지다. 정말 반대끼리는 끌리나 봐요. 와, 이 복도 엄청 크다. 지도를 가져와서 다행이야. 어디 보자. 이쪽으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. 짠! 수학 수업이다. 이거 말이 안 돼. 지도를 보면 덜 헷갈려야 하는 거 아니야? 이걸로 다시 해보자. 미안, 교실로 찾아가는 중이야. 이리로 가. 고마워. 아! 좀 도와줄래? 지도를 거꾸로 보고 있잖아. 아, 그래? 민망하네. 이 복도를 영원히 떠돌겠어. 점점 더워지고 있고. 시간이 얼마나 남았지? 저기, 여기가 어디인지 알아? 뭐? 몰라. 내가 뭘 놓친 거지? 안 돼. 벽이 좁아지고 있어. 야! 방법이 없는 걸까? 야! 계속해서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. 서쪽으로. 맞겠지? 말도 안 돼. 여긴 대체 어디야? 세상에나. 수학 수업이다. 성공했어. 피땀 눈물로 이뤄낸 성공이야. 간다.
민망하네. 조용히 들어가야지. 자리를 찾아야 해. 으악! 걸릴 뻔했다. 여기 빈자리다. 뱀처럼 미끄러져 들어가야지. 정말 민망하겠어. 거의 다 됐다. 엉덩이가 의자에 닿았어. 책은 제대로 가져왔겠지? 휴. 어? 여기 화요일 미술 수업이야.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. 거기 재료 좀 꺼내두렴. 최악의 악몽이야. 자, 그럼 이제 시작해보자. 저 안경 좀 봐. 어제 숙제하는 걸 깜빡했잖아. 애니 공책 좀 봐. 형광펜으로 표시한 것 좀 봐. 안 되겠어. 자, 여러분. 오늘 수업 준비 다 됐죠? 정말 재밌을 거예요. 숙제 검사를 할 거거든요. 이럴 순 없어. 투명 인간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. 먼저 나와서 해볼 사람 있나? 얘는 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선생님은 날 뽑을 거야. 그건 네 생각이지. 난 나가야겠어. 내가 없어진 거 아시려나? 에바, 너 거기서 뭐하니? 새로운 각도에서 문제를 보려고요. 저요? 제이크가 저보다 잘할 것 같은데. 아니, 난 네 생각이 궁금해. 아님 애니는요? 에바, 빨리 나와. 뭘 하면 되죠? 아, 애니 공책이다. 미리 감사? 지금 장난해? 내가 어떻게 한 건데? 아, 이번 수업 준비는 제대로 끝났어. 새 이어폰을 가져왔거든. 무선의 음질도 최고야. 맞아, 이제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. 부럽지? 말 안 해도 다 알아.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볼까?
메디슨, 시끄러워. 응, 나 이어폰 샀어. 그래, 방금 동네에 소문 다 냈잖니. 메디슨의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무시할 뭔가가 필요한데. 새 에어팟을 사길 정말 잘했어. 아, 왜 이렇게 큰 거야? 업그레이드가 도통 안 된다니까. 둘 다 끼우면 작동은 잘 되네. 메디슨이 내는 소리를 잠재울 차분한 음악을 틀어야지. 애니 이어폰은 내 거보다 훨씬 더 작잖아? 난 내 이어폰이 제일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불공평해.